내용인데요. 볼게요. 역함수, 즉 f의 역함수를 gx라고 합니다. 자, f의 3의 x 더하기 4가 y인데 y라고 하면 요걸 이제 역함수 나타내는 거예요. F의 3의 y, x, y를 한번 바꾸고요. 거기다가 우리 앞에서 합성함수 했던 것처럼 역함수, f의 역함수를 합성을 해보자는 거야. 이렇게. 이해가요? 뒤에다 써볼게요. F의 역함수에 원래 있었던 x죠. 그럼 봐봐. 요게 뭐야? 지금 gx죠. Gx가 그래서 얼마라는 거야? 그래서 중요한 거. 역함수랑 fx 하면 얘가 항등함수, 즉 그대로 3y 플러스 4가 나온다라고 했죠. 그럼 gx니까 이제 y는 하고 고쳐야 되죠. gx에다가 빼기 4, 그 다음에 나누기 3까지 해주시면 답이겠다. 그래서 답이 얼마? 1번 이렇게 되겠네.